현대자동차의 내장형 캠은 운전 중 발생하는 상황을 영상으로 기록하여 사고 시 중요한 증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글에서는 내장형 캠의 주요 기능과 영상을 스마트폰에 쉽게 저장하는 방법, 그리고 블랙박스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현대 블루링크 앱 바로가기, 구글 플레이스토어 블루링크 페이지, 이미지 발췌. 현대자동차의 내장형 캠은 차량의 주행 상황을 24시간 기록하여 사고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주행 중 발생하는 모든 상황을 기록하여 사고 시 중요한 증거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주차 중에도 차량 주변 상황을 모니터링하여 주차 사고를 예방합니다. 현대자동차 홈페이지 이미지 발췌 빌트인캠 Q&A 설명. 내장형 캠 영상을 스마트폰에 저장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다음의 단계를 따라 저장할 수 있습니다. 블랙박스는 사고 발생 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사고 당시의 상황을 정확히 기록하여 보험 처리와 법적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 보험사와의 분쟁에서 유리한 입장을 취할 수 있습니다. 주행 데이터를 분석하여 안전한 운전 습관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. 현대차의 내장형 캠은 차량 소유자에게 큰 편리함과 안전을 제공합니다. 스마트폰을 통해 영상을 저장하고 쉽게 공유함으로써 사고 발생 시 더욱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블랙박스의 역할은 사고 예방과 운전 습관 개선에 매우 중요하므로 차량 소유자가 안전한 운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간단하게 요약해서 소개드릴게요. 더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카카오톡 상담 등으로 남겨주세요.